2022년 9월 14일 수요일 다니엘 67번째 후아유. 오늘은 고린도 후서 3장을 읽었다. 3장 3절 말씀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한다. 먹으로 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라고 하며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고 한다. 내가 그리스도의 편지라면 나에게는 그리스도에 대한 내용들로 적혀 있어야 한다. 즉, 나를 통하여 그리스도가 읽혀져야 한다. 그런데 나는 그렇게 살고 있는가? 내 자신에게 질문한다. 내가 과연 편지로서 얼마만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드러내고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사람들에게 읽혀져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고 있는가? 고린도 후서 2장에서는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했다. 3장에서는 또 그리스도의 편지라고도 한다. 그리스도의 향기, 그리스도의 편지 모두 다 누군가에게 영향력을 끼쳐야 한다는 것이다. 나로 인해서 그리스도가 드러나야 한다는 것이다. 향기를 풍기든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읽혀지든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게 하는 도구가 되어야 하는 것이다. 하나님, 제 심장의 온도를 더 높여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내 안에서 점점 더 커져서 나는 없어지고 오직 예수만 살아서 예수 그리스도가 온전히 드러나고 표출되고 읽혀져서 예수 그리스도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는 도구가 되기 원합니다.
오늘 하루도 주어진 일상에 최선을 다하고 성실히 임하여서 편지로서의 기능과 사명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내 입술과 말과 행동과 마음을 지켜내겠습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